오늘 주제는 뭐 가지고 오셨어요?
여의도에 정치가 사라졌다. 정치 실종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럼요.
여의도에 정치가 사라진 지 오래됐고 정치는 만무하고 정쟁만 난무한다. 이런 푸념 섞인 소리까지 들립니다.
음. 예.
그래서 여의도에 왜 정치가 사라졌을까? 오늘 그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지금 정기국회 일정도 아직 못 잡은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로 열흘째가 되는데 국정감사를 비롯해서 정기국회 일정조차 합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흠.
열흘 동안 여야가 한 일이라고는 이석기 의원 체포동의안을 처리한 게 전부입니다.
예.
일단은 뭐 오늘 오전에 국토교통위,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 전체회의를 일단 열긴 하고요. 오늘 십삼 일에는 기획재정위 전체회의가 잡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나머지 상임위는 아직 여전히 일정조차 못 잡고 있고요. 일단 민주당이 원내외 병행투쟁 방침을 천명했기 때문에 국회 공전이 장기화되지는 않겠지만은 꼬인 정국이 풀리기 전에는 국회가 제 기능을 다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네.
어제 황우여 대표하고 김한길 대표, 양당 대표가 만나긴 만났거든요.
그렇습니다. 어제 저녁에 만났어요. 만나긴 했는데 어색하고 냉랭한 분위기만 연출됐다. 이렇게 이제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렇게 전했어요.
음.
어제 만남 자체는 뭐 황우여 대표가 김한길 대표의 천막 당사를 찾아간 건 아니고 그 이천십삼 추석맞이 팔도 농특산물 큰 잔치, 이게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개막을 했거든요.
예. 예, 예.
그 행사장에서 축사를 위해서 만난 거긴 합니다. 어쨌건 황 대표에게 김한길 대표가 어, 천막 당사 방문할 계획이 있냐 하니까 황 대표가 기회 밭을 하면서 한 발 물러서는 모습을 보였어요.
음흠.
그러니까 당분간 여야 간 관계가 뚫릴지 참 걱정이고요. 어제 오후에는 새누리당 이재오 의원과 정몽준 의원이 김한길 대표를 천막 당사로 방문을 했습니다.
예, 예.
이 자리에서는 대통령이 결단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긴 했습니다.
아, 이재오, 정몽준, 김한길 이 세 분 사이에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나오기는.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진짜로 여야 간의 대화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는 모르지만 물밑에서 무슨 얘기는 있는 건지 궁금해요.
네. 어쨌건 국회의 문은 열려 있으니까 여야 간 물밑 대화 협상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뭐 만나고는 있는데 진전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새누리당 최경환 원내대표가 어제는 뭐 야당이 동원할 때까지 단독 국회도 불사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전병헌 원내대표가 대통령의 외면으로 정치가 실종됐는데 아예 정치를 멸종시키겠다는 것이냐 이렇게 맞받았죠.
예. 음흠.
여야 원내대표가 대화를 하고 협상을 해야 될 서로 이 대표들인데 이렇게 막 이 날선 공방을 할 정도니까 실제 대화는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 봐야죠.
음흠. 그래요.
어제 황우여 대표와 이 만남에 그 민주당 정성호 원내 수석 부대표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민주당은 뭐 황우여 대표만 바라보고 있다. 윤상현 수석 원내대표와 만나려고 해도 큰 그림이 안 잡히고 당내 분위기도 어렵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예, 예.
그 얘기는 여야 간 물밑 대화가 쉽지 않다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군요.
네.
꼬여 있는 거 맞고 지금 정치가 실종된 거 맞다는 얘기를 지금까지 풀어주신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도대체 왜 꼬이고 왜 정치가 실종돼 있는 겁니까?
어, 어쨌건 정부 여당에서는 야당 탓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칼자루를 잡은 쪽은 정부와 여당 아니겠습니까?
음.
정부 여당이 야당을 국정 파트너로 인정하고 대화와 타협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 아닌가, 그런 분석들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재벌 회장은 만나면서 왜 야당 대표는 안 만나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음. 예, 예.
어쨌건 박근혜 대통령이 민생을 위해서는 여야 지도부와 만나겠다는 입장을 밝히긴 했지만 회담 의제를 민생이라고 단정을 지어놨습니다.
그렇죠.
예, 그게 아마 가장 큰 걸림돌이 아닌가 그렇게 보이고요.
그러니까 야당은 만나서 국정원 개혁 얘기도 해야 되고 이 댓글 사태 얘기도 해야 되는데 민생만 얘기하자고 하니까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는 상황이 된 거죠.
일단 뭐 청와대는 오자회담을 고집하고 있고, 예, 예, 그렇습니다.
방식도.
그래서 안 되는 거고, 새누리당 내부에서도 협상을 하자는 쪽보다는 강경파들의 목소리만 들립니다.
음흠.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구속을 계기로 야당을 압박하고 밀어붙이기만 할 뿐 꼬인 정국을 풀리는 시도는 제대로 보이지 않고 있다. 이게 이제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예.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제 다양하게 평가를 하는데요. 용인대 최창렬 교수는 우리의 정치 구도의 문제를 꼽았습니다.
구도요.
대통령, 대통령 선거에서 누가 권력을 잡을 것이냐 하는 승자 독식의 정치 구도가 문제다.
아.
이 때문에 여야가 상대에 대한 인정 없이 죽기 살기로 싸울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증오와 대립과 갈등이 증폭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위너가, 승자가 모든 걸 다 갖는 이, 구, 이 구조 때문에.
예, 네, 그렇습니다. 윈윈이라는 게 없다는 거죠.
아하.
예, 최근에 정계 은퇴를 선언한 정범구 전 의원, 정치학 박사죠. 이분은 여야 간 협상이 안 되는 이유는 청와대와 여당 간 갈등 때문이라고 분석을 합니다.
예. 그렇게, 그건 어, 어떻게 나온 분석인가요?
예. 그러니까 정 박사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어느 정권이나 초기 이 년은 청와대가 일방적으로 끌려가려고 하고 끌고 가려고 하고 여당은 청와대의 눈치를 보는 그런 입장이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여당이 자율성이 있어야 야당과 대화도 하고 협상도 할 텐데 여당의 권한이 없다.
예. 없다.
여당의 권한이 없으니까 결국은 야당의 존재가 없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분석도 가능하군요.
예, 예. 그러니까 에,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윤희웅 조사분석실장은 정치에서 야권이 적극 공천으로 나오면은 여당이 수세로 몰리면서 좀 집권 세력이 양보하고 타협하는 그런 모양새들이 있었는데 그게 없다.
예, 예.
특히나 과거처럼 유연함이 없는 이유는 여야가 대립하고 충돌할 때 대중들이 누가 옳고 그르냐를 좀 판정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은 대중들도 편가르기가 돼버렸다.
예. 맞아요.
아, 예.
맞아요.
그게 문제다는 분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문제다. 사회가 딱 갈라져 있는 이 모습.
그렇죠. 네.
박근혜 대통령이 오늘 옵니다. 해외 순방 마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돌파구가 좀 열릴까요?
그럴 가능성을 기대를 하고 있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일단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야당 대표와 한 차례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박 대통령이 유연성을 보이지 않는다면 꼬인 정국은 풀릴 가능성이 매우 낮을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나옵니다.
음흠.
일단 김한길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과 만나서 담판을 통해 국정원을 전면 개혁해야 되고 정국을 푸는 것이 목표, 목표인데 회담 자체를 악망하려고 천막에 나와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김한길 대표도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어요.
음흠.
그래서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래요.
일단 핵심은 아까 저 김현정 앵커가 언급한 대로 국정원의 대선 개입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실은 그 명분 없이 야당이 지금 누굴 만나고 어디 들어가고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 문제 풀지 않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 풀리지 않고서는 풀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새누리당 최경환 원내대표가 대화의 물꼬를 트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예. 예.
청와대도 이번 순방 결과 설명회 자리를 계기로 정국을, 정국을 정상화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정치권 일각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과 김한길 대표가 만난 뒤에 오자회담을 하는 방식 아니면은 오자을, 오자회담을 한 뒤에 여야 영수회담을 하는 방식이 거론되고 있는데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예. 권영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